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clears throat> 현장에 나와 있는데 여기 어딥니까?
여기는 해미 읍성이라는 곳입니다.
아, 예. 멀리 뭐 어떻게 하다가 저희가 여기까지 오게 됐죠?
어, 오늘 회사 야유회인데요.
예. 아.
야유는 보내주지 마시고 이렇게 우리 회사 워크샵을 하기 위해서 여기 걸어서 왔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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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태승 예.
워크샵이기 때문에.
<laughs> 아, 그렇군요. 워크샵. 예. 태승 야유회를 나왔는데요. 저희가 오늘 코스는 해미읍성 관광을 하고 그다음에 저희 그 거래처 시흥보물 사장님께서 관장님이 되셨죠, 이번에.
예, 뭐 박물관의 관장님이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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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물관 오픈하셔서 저희가 박물관 구경하고 그리고 또 거래처 사장님 중에 펜션이 있다고요?
어, 보근 아울렛 어, 그 사장님께서 펜션 사업을 또 하고 계셔가지고
예, 보문아울렛. 예. 예. 아, 예. 시크릿 펜션이라고 아주 잘 해놓으셨다고 하니까 이따가 우리 저희 가보겠습니다. 예.
네, 한번 가볼까요?
오늘 일정 같이 따라오시죠.
Go go! Go go!
아, 시청자 여러분, 여기 저희 어디 나왔죠 지금?
여기는 우리 갤러리에 나왔습니다.
아, 어, 갤러리를 차리신 거예요?
아니요. 시흥 보물 사장님께서 박물관 하나 개장하셔가지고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예, 예. 안에 상당히 많은 물건들이 있죠.
예전 물품들
예, 추억의 물품들, 그리고 예술 작품, 뭐 백자, 청자 뭐 이런 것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예.
고려시대에서부터 내려오는
예. 그래서 이쪽 해미 쪽에 놀러 오신 분들은 한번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 아 예, 구입이 가능합니다.
구입도 가능하니까요. 한번 오셔서
예, 몇백만 원짜리부터 비싼 거 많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저희는 이제 펜션으로 이동을 할까요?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순간 이동 한번 가시죠. 가겠습니다. 자, 이동!